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그거 키라 그래.
오오오오오오 안 되는데?
아니.
참 묘한 일이야 사랑은. 술 한잔해요. 날씨가 쌀쌀하니 눈물이 나요. 술잔 속에 눈물이 마음속에 그대가. 미치도록 널 사랑한 남자가 있었어. 마지막.
마지막 곡.
외톨이야 외톨이야. 여보, 혹시나 해서 원소주 여쭤봤는데 지금 하나 남은 거 있대.
어? 왜? 응? 그거 먹을까?
아, 원소주 나중에 먹어야지.
아니야?
나, 난행 어플로 재고 파악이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아, 여러분, 원소주 샀어요. 너무 행복한데? 그거 나중에 또 맛있는 거 먹을 때 먹자, 우리. 여보, 우리 좀 쌀쌀해지면은 생새우 먹을 때 먹자, 어때?
어, 오늘
대박이지. 아, 대박.
어, 마라 냄새. 어, 마, 괜찮은데, 냄새? 냄새 좋은데?
와, 어. 마라 향이 되게 난데 한번 먹어보자. 아, 우와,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는데? 짜게 먹어.
와, 근데 진짜 마라 향 대박. 아, 음. 국물보다 오히려 면이 좀 더 짭짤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우. 막 입안에 이상한 그런 얼얼함이 있어.
어, 맞아.
짠. 짠. 아, 혀가 너무 이상해. 아, 나 이거 혀가 너무 이상하다.
아, 알아.
이렇게.
이거 진짜 팔아야 되는데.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난 피자 튀긴 거 이거 가운데 걸로.
음, 음.
맛있지?
엄청 바삭하네. 도우가 엄청 바삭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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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에 내, 내가 겁난다? 막 인간관계가 이제는 좀 감정 소모하기도 싫고 그냥 내가 끊는, 끊는 것 같아, 다. 이런 게 때문에 서운했어 라고 얘기는 했었을 텐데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지도 않은 거지.
음. 지친 거지 이제. 그것들에.
음. 음.
와, 이, 이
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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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냥 걸 이렇게 먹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술 마시러 나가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카메라를 켠 이유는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처음으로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기도 해서 이렇게 영상에 그냥 살짝 넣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짠! 어울리라는 곳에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이제 변비약 선물을 <laughs> 주셨는데요. 아기 때부터 만성 변비긴 해서 변비약이라고 하니까 살짝 호기심이 가기도 갔고, 처음에는 어? 나한테 선물을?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서 알아봤는데 만성 변비인들에게 한 줄기 빛과 희망을 주는 <laughs> 그런 그냥 건강 기능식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도 한 네 포 정도 남았거든요. 제가 느꼈던 효과는 어, 확실히 좀 수월해요. 어, 좀 변 볼 때 힘들지가 않았다 정도? 얘를 먹고서 조금 더, 어, 화장실 가는 게 좀 덜 무서워진 것 같아요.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어디 거기다 놨냐? 이쪽으로 올 생각을 안 했어?
음, 이 콩나물 들어간 이 시원한 맛. 음, 짠. 음. 짠. 짠. 아, 좋다. 너무 먹고 싶었다고. 이 유부.
내가 내가 지금 그래, 그래, 그건 맞아. 그 주인 쟤도 시켰으니까 그것도 맞는 거 있고 또 돈도 저거 전에 안 들게 된다 삼십만 원 상당의 그 얘기를 말해봐.
음.
아니 어떻게 두 개인데 더 좋은 방법이 온 적 없니? 효과가 유리하게
짠.
그래 그걸 해달라.
음, 맛있다. 음. 음.
이것이 이게 이제 오래된
음, 너무 맛있어요.
찌꺼기 남은 거라 내가 썰어 놓은 거에 먹으려고.
음,
그러니까
완전 김장김치네요, 진짜.
예, 집에서 옛날에 먹던 그런 맛이래요, 사람들이 다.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예,
음,
다음에 필요하시면
네, 음, 수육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예, 고기 삶아서 먹는 사람이 있고 하는 사람이 있고.
음. 여러분, 이 차 집으로 왔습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고기 구워가지고 에어컨 못 틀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 여보, 잘라주시죠. <gasps> 여러분 잠시만, 이거 한번 보여드리자. <gasps> 이렇게 프레시지 밀키트로 시켰어요. 와우, 내가 잡아줄게.
아니, 저기도.
아, 앞접시에 놓고. 그리고 요건 아까 반찬 가게에서 그 파김치랑 계란말이 그리고 요거 미역줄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먹어봐.
소금 없이? 아, 이게 밑간 돼 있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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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식어도 맛있어. 음.
홀그레인 머스타드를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음, 이렇게.
음! 음! 진짜 맛있어.
와, 이건 같이 있었던 고구마. 대박. 음, 대박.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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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미역줄기. 음. 소스 찍어서.
음, 소스 맛있네. 음.
오빠, 짠 좀 하고 드세요.
어, 짠.
음! 짠. 음! 맛있어. 음.
국밥돼지.
짠. 아, 정말. 술질이야, 술질이. 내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저녁 아홉 시까지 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요만큼 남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오늘 집안일도 아주 가득 밀렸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첫 끼입니다. 첫 끼. 맛있게 먹을게요. 진짜 너무 배고팠어요. 지금 한 시 반이거든요. 편집을 아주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먹으면서 편집하고 중간에 또 뭐 밥 먹고 뭐 그러다 보면 저녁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맛있겠다. 크림치즈 대박. 그리고 올리브 베이글은 오빠 갖다 주려고 좋아할 것 같아서 샀고요. 잘 먹겠습니다.
음. 베이글이 막 엄청 딱딱하지 않고 크림치즈도 엄청 진하지 않고 부드러운 크림치즈예요. 음. 베이커리도 유명한데 브런치 맛집이더라고요. 혼자서도 브런치 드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음. 다음엔 브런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빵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브런치 드시는 분이랑 베이커리 드시는 분이랑 앉는 데가 다 나눠져 있더라고요. 음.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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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여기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재방문 의사. 음. 이거 토로 타투 리터치 받았어요. 보이실라나? 보이실라나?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갑자기 파스타랑 와인이 너무 먹고 싶었어. 사장님, 저 먹는 것만 혼자서 이렇게 찍어도 되나요?
네. 어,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이구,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여기다가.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짠. 아, 파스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최근에 파스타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오빠도 주말 아니면은 시간이 없고 주말에 또 술 먹느라 바빠가지고 계속 못 먹다가 오늘 혼자 합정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 아쉬워서 왔습니다.
짠. 맛있다. 이제 저녁쯤 되니까 좀 선선해지는 것 같아요. 바람도 불고. 그래서 밖에 앉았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물론 같이 먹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이런 혼자만의 시간도 좀 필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다 드릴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음. 맛있어요. 짠. 음, 맛있어. 와인이 얼마 안 남았어. 얼굴이 점점 빨개진다. <laughs> 와인이 너무 맛있어서 레드 추가했어요. 짠. 너무 맛있어. 짠. 레드 와인 주문했는데 하우스 와인? 그걸 업그레이드 시켜주셨다 하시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짠.